안녕하십니까, 프로피사단 카이로스입니다. 아, 자, 오늘 에, 또 수요일장이 또 벌써 마감했어요. 에, 명절 연휴 지나고 나서 이제 또 이제 에, 영업일 기준으로 주식시장 이제 이 영업일 밖에는 남지 않았습니다. 일단 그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좀 예상치를 넘어서는 결과가 나오면서 어, 국내 증시도 좋지 않은 모습 보여줬었고, 에, 미증시 안 좋고 뭐 아시아장 안 좋고 국내 증시 역시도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장 초반에 이제 크게 급락하고 어, 좀 그나마도 뭐 다행스럽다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어, 어느 정도 이제 에, 개파락했던 부분을 좀 코스피 코스닥 양지수 좀 에, 다시 회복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코스피 기준으로는 이천사백십일 포인트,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칠백팔십이 포인트로 마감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이제 이천오백오십 포인트 정도까지는, 음, 현재 기준에서 이천오백오십 포인트 기준까지는 우리 증시가 그렇게 이제 크게 고평가받지 않은, 음, 평균에 이제 수렴하는 수치가 이천오백오십 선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거기에 비해서는 지금 한 백사십 포인트 가까이 떨어져 있는, 음, 그러니까 현저히 지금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표현해도 되는 거죠. 지금 이렇게 저평가되어 있는 원인 중에 하나가, 아, 가장 크게 크리티컬하게 현재 그 지금의 이제 그 하락세를 만들어냈던 부분은 아무래도 긴축 조정 이슈가 계속되고 있다라는 점인데, 음, 또 전일 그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관련된 이슈가 있었죠. 거기에 더해 가지고 또 환율도, 어, 이제는 뭐 천사백 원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예, 뉴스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런 상황들이 지속적으로 연출되다 보니까, 그런 상황들이 지속적으로 연출되다 보니까, 음, 우리 시장이 계속적으로 가지 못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뭐 이게 이제 일시적으로, 어, 일시적인 충격에 그치, 그칠 것이다 라는 관측보다는 사실, 예, 좀 상당히 오랜 기간 지속될 것이다 라는 관측이 더 많은 게 사실이죠. 환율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천삼백구십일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천삼백구십일 원까지 올라갔고, 천사백 원도, 어, 돌파할 수 있을 것이다, 아, 라는, 음, 그런 예측까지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중간재 무역을 토대로, 어, 산업이 좀 산업의 근간이 되어 있는 게 우리나라의 그 산업 구조이다 보니까, 어, 당연히 좀 불리한 부분이 많고, 어, 거기에 이제 긴축 조정 이슈 때문에 예, 글로벌 경제 자체가 좀 어느 정도 좀, 음, 위축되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에, 속상하지만 좀 당연한 결과이기도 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그 부분을 우리가 인정하고 좀 시장을 바라봐야겠다라는 점을 좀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면서요. 에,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내일장도 사실은 뭐 정확하게 속단해서 말씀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미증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좀 봐야겠지만, 일 단계적으로 좀 가장 크리티컬하게 지금 시장에 좀 충격을 줬었던, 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에, 발표에 대한 부분이 일단은 뭐, 어, 해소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결과치가 나왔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이슈로 추가적인 하락은 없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일단은 뭐 수급적인 여건만 봐도 어, 외인과 기관이 이, 전부 다 팔자세를 에, 띄었다라는 점, 음, 팔자세를 띄었다라는 점, 그리고 에, 그나마도 다행스러운 것은 국내 선물지수에서 이제 외인의 수급이 음, 들어오면서 어, 마감했다라는 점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에, 일단은 뭐 추가적인 그 다른 그 하락 모멘텀이 생기지 않고서는 어느 정도 어, 그 하락에 대한 부분은 진정된 것이 아닌가라고 저는 좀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시장에서 좀 그러면도 이제 시장에 좀 관심을 받았던 종목들에 대해서 좀 살펴보면서 에, 우리 시장의 이제 앞으로의 향방에 대해서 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할게요. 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 음, 가장 먼저 좀 음, 볼 것은 한국조선해양이라는 종목입니다. 태조 이방원, 태조 이방원 하는 말이 있잖아요. 지금 주식시장에서 이제 강세, 강한, 음, 강한 섹터를 누리고 있는, 음, 현재 뭐 주도주다라고 표현하는 게 태조 이방원이죠. 뭐 한 글자 한 글자 제가 굳이 말씀을 안 드려도 이제는 다들 아실 것 같긴 한데, 에, 태, 에, 태양광, 조, 조선, 에, 이 이차전지, 방, 방산이죠. 그리고 원, 원자력입니다. 이 태조 이방원도 현재 흔들리고 있다라는 음, 이슈가 많습니다. 어, 이미 이제 태조 이방원이라는 이런 키워드가 만들어지면서 어, 주식시장에서 좀 주목과, 어, 주목을 받았었고 이목이 집중되었었고, 그러면서 좀 이제는 시세가 좀 많이 높아진 것이 아니냐. 아, 이미 시세가 어, 주도주 섹터라는 그 키워드를 만들어내면서 음, 기대치 이상, 음, 본래 가치보다 더더욱 예, 시세가 너무 많이 나와 있는 것 아니냐, 아, 그렇다 보니 이제는 좀 조정을 받을 시기가 아니냐, 에, 라는 좀 의구심 섞인 음, 말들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에 따라서 이제 특히나 에, 조선, 한국조선해양, 음, 특히 이제 조선업 관련해 가지고는 한국조선해양이 거의 에, 뭐랄까요, 가장 그 모기업적인 역할을 하고 있죠. 음, 가장 그 바로미터가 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뭐 현대중공업이라든가, 에, 현대중공업이라든가 뭐 현대미포조선 등을 이제 모회사로, 음, 지주회사격으로 가지고 있는 게 한국조선해양이다 보니까 에, 그러한 이슈가 있는 것 같기는 한데, 다만 이제 에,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태조 이방원, 그 안에서 제가 이제 조선하고 이차전지 그리고 이제 신재생에너지 관련해 가지고는 괜찮다. 어, 조금 더 우리가 지켜봐도 괜찮을 것 같다. 방산 같은 경우가 오히려 이제 제 생각이지만 조금 힘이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방산 쪽은 아무래도 굵직굵직한 수주를 얼마나 따내느냐에 대한 그 에, 이슈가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에, 지금 뭐 상당 부분 진행될 부분이 진행돼 가지고 새롭게 수주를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소식이 좀 적습니다. 하지만 조선 같은 경우 엘엔지선에 대한 수요는 에, 여전히 계속될 것이고, 엘엔지선이라는 것은 결국 또 에너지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같이 또 지속적으로 에, 모멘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에, 약간의 기우이지 않나. 그러한 약간의 기우 때문에, 그리고 시장 자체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예, 오늘 시장에서 좀 하락 마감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한국조선해양이 뭐 그렇다라고 한들 그렇게 그 큰, 음, 큰 폭의 하락은 아니었습니다. 오늘 장에서 이제 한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 예, 하락하는 모습 보여줬었는데, 여전히 이제 우리가 예, 가격적인 부분을 좀 따져봤을 때, 조금 너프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음, 너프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아직 그 한국조선해양이라는 종목 자체가 아, 크게, 예, 크게 지금 시세가 많이 나왔다라고 표현하기는 어렵습니다. 크게 시세가 나왔다라고 보기는 어렵다 보니까 아직은 이 좀 넓은 의미의, 예, 광의의 의미에서 봤을 때는 예, 아직은 해당 박스권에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아직 뭐 조선업 자체가 어, 힘을 잃었다, 모멘텀을 잃었다라고 표현하기는 저는 아직 무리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는 저희도, 어, 저희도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죠. 음, 현대, 에, 현대미포조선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는 저희가 보유하고서, 어, 보유하고서 이제 좋은 결과를 좀 계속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고 있는 종목이고, 한국조선해양보다는 음, 사업회사인 현대미포조선을 저희가 이제 예, 보유하고 있긴 하지만 음, 한국조선해양도 충분히 괜찮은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예, 이전에 제가 말씀드렸을 거예요. 한국조선해양도 좋지만 오히려 이제 예, 조선업에서는 현대미포조선을 조금 더 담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제가 분명히 드렸습니다. 음, 방송을 통해 가지고 말씀을 드렸었고, 현대미포조선하고 어, 한국조선해양하고 보면은 차이가 외인의 수급이 끊임, 끊임없이 들어오고 있잖아요. 어, 오늘처럼 안 좋았던 장에서도, 오늘처럼 좋지 않은 이슈가 있었던 가운데서도, 환율이 그렇게까지 올라가고 있는 가운데서도 외인의 수급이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종목이 예, 현대미포조선이다라는 것을 봤을 때, 과연 그 조선업에 대한 그 의구심 섞인 말들이 이 곧이곧대로 믿을 부분인가? 아, 아니다. 충분히 다 갈 수 있다라는 부분을 좀 강력하게 좀 시사하는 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요. 어쨌든 간에 한국조선해양이라는 종목을 보고 있었으니까 우리가 한국조선해양이라는 종목 여전히 우리가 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유효하다, 아, 유효하게 봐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요. 에, 조선업에 대한 그런 의구심 섞인 뭐 매스컴의 이야기들, 에, 거기에 너무 휘둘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저희가 또 좋아하는 현대차, 자동차죠. 자동차 같은 경우도 에, 사실은 또 요즘은 이차전지하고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는 게 또 자동차이죠. 음. 전기차 쪽 이슈로 인해서 자동차라고 하면은 결국은 또 에, 넓은 음, 큰 카테고리에서는 자동차 산업이지만 이차전지 산업하고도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가지는 게 자동차이고, 특히나 저희 프로핏 사단이 정말 좋아하는 종목이 현대차이죠. 어, 현대차 같은 경우는 지금 에, 각종 그 호재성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호재성 이슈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에, 그 중에서도 특히 이제 좀 눈여겨서 봐야 될 부분은 음, 폐배터리. 예. 현대차 그룹 자체가 이제 폐배터리에도 다시 손을 얹겠다라는 예, 이슈가 있습니다. 폐배터리. 예전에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메타버스라는 그 자켓을 걸치고 나오면은 모든 종목들이 빵빵 올라가는 모습들을 봤을 겁니다. 예. 지금 시점에서는 또 폐배터리가 아, 그러한 키를 쥐고 있는 게 폐배터리인 것 같습니다. 현대차도 이제 폐배터리 관련해 가지고 또 손을 뻗겠다라는 이슈까지 있다 보니까 뭐 그 외에도 뭐 어, 현대차 그룹이 뭐 납품 잘해가지고 뭐 원재료 상승분을 뭐 반영을 하겠다, 혹은 뭐 에, 스포츠에 관련된 뭐 엑스포를 열겠다, 뭐 그런 다른 호재성 이슈들도 있지만 그런 것보다 좀 에, 현재 이 시점에서 어, 폐배터리 관련해 가지고 지금 현대차가 또 노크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또 그에 따른 그 기대감이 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를 반영하기라도 하듯이 외인의 수급이 계속적으로 붙어졌습니다. 시총상위 열 개 종목, 어, 시총가, 시가총액이 이제 오조가 넘어가는, 음, 말 그대로 이제 대형주라고 말할 수 있는 종목들 가운데서 어, 현대차처럼 지금 수급이 좋고 또 시세를 잘 지켜내고 있는 종목도 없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또 지금 가격보다도 더 낮은 가격에서 현대차를 보유하고서 지금 가지고 가고 있는 상황에서 어, 현대차 자동차 쪽도 괜찮다. 그중에서 특히 현대차가 좋고 현대차를 어떻게 대응해야 되겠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에, 저희랑 같이 프로핏사단이랑 같이 좀 계속적으로 소통한다면은 분명 에, 좋은 결과 있을 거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좋은 결과 있을 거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고요. 그리고 또 오늘 시장에서 좀 에, 뜨거웠다. 어, 어, 기아차도 같이 말씀을 좀 드리긴 하는데, 기아도 간단하게 그냥 차트만 한번 살짝 봐보면은 음, 기아도 수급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뭐 어, 자동차 관련된 쪽도 자동차 대표주로 들어갈 수 있는 게 현대차하고 기아인데 뭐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까지 같이 드려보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 시장에서 또 관심을 받았던 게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음, 두산에너빌리티 하면은 뭐 대표적으로 에너지, 예, 에너지 관련된 기업이다 라고 다들 생각을 하실 텐데, 일단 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은 두산에너빌리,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음, 원자력이죠. 음, 원자력입니다. 원자력이고 이제 오늘 시장에서 좀 뜨거웠던 부분 자체가 어, 에스엠알, 예, 소형 모듈 원전이죠. 에스엠알, 예, 소형 모듈 원전 관련해 가지고 이제 뭐 글로벌 수주를 확대하겠다라는 뉴스와 함께, 예, 조금 더 이제 시장에 관심을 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하지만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기업은 그래요. 지금 뭐 윤석열 정부에서도 음, 원자력을 밀겠다라는 그런 예, 정부 정책과 결을 같이 한다는 점에서는 좋지만, 제가 몇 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어, 특히 그, 어, 신재생에너지 안에서도 또 원자력 같은 경우는 특히 좀, 좀 뭐랄까요, 뒷심이 좀 부족한 느낌이 많이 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예, 그를 좀 뭐랄까요, 제가 하는 말에 좀 동의하듯, 음, 조금 그 힘을 좀 실어주듯 외인의 수급이 계속적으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음, 계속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외인의 수급이 계속적으로 빠져나가지고 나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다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어, 해당 종목을 볼 때, 아, 시장에 관심이 많구나, 원자력에 대한 시장에 관심이 많고 에스엠알 소형 모듈 원전에 대한 시장에 관심이 많다라는 점까지는 우리가 체크할 수 있겠지만, 어, 당장에 내 포트에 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기는 좀 어렵죠. 어, 조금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어, 그런 부분들을 좀 봤을 때 사실 이제 두산에너빌리티도 뭐 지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팔월달까지만 하더라도 외인의 수급이 굉장히 잘 들어왔던 종목이었죠. 근데 이제 구월달 들어오면서 에, 외인의 수급이 조금씩 조금씩, 에, 조금씩 조금씩 빠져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점들을 봤을 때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가 아, 앞으로 전망이 좋을 것이다 라고 기대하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분명히 있다 보니까 음, 일단은 뭐 어쨌든 시장에 관심이 많은 종목이다 보니까 우리가 지속적으로 어, 추적 관찰할 필요는 분명히 있는 종목은 맞습니다만, 에, 내 포트에 담겠다라고 하기에는 약간 음, 현재 시점에서는 좀 부담감이 있는 종목은 음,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어, 오늘도 보면은 뭐 조선이라든가 자동차, 어, 뭐 원자력, 에, 그런 쪽으로 더 어쩔 수 없지. 태조 이방원 관련된 종목들이 좀 시장에서 좀 관심을 많이 받았는데, 에, 뭐 물론 그 이게 뭐 태조 이방원이 끝났다 끝났다라는 이슈는 있지만, 음, 여전히 여전히 시장의 관심을 가장 많이 받는 것은 태조 이방원, 여전히 주도주로서의 그 면모를 잘 갖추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일단은 뭐 그렇습니다. 아, 미증시 좀 흘러가는 모습을 보면서 어, 내일장 어떻게 또 흘러갈지에 대한 좀 브리핑을 제가 이제 오전에 미증시 관련된 자료들을 배포해 드리면서 그때 좀 한번 내일장에 대한 그, 어, 점쳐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일단은 지금처럼 힘들 때 오히려 이제 그 선물 매매를 통해 가지고 좀 빠른 매매를, 예, 빠른 매매를 지향해 보는 것도 어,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다 보니까 그런 점까지도 같이 좀 다방면으로 고려해 가지고 어려운 시장인 건 맞지만 그렇다고 뭐 포기하고 물러날 건 아니다 보니까 어, 이 시장에서 잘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을 같이 좀 모색해보고 어, 좋은 결과를 좋은 결과 도출까지도 어, 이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오늘 장 마감 컨텐츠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